안녕하세요. 오늘은 손질이 편한 가르마펌 롯드 디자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다 달라요. 근데 저는 어떻게 많이 하냐고 하면 요 삼각형 있죠. 얘가 올라가야 되잖아요. 이렇게 올라가고 얘가 떨어져야 되잖아요. 그럼 자, 디자인하는 걸 좀 선생님들이 조금 생각하면서 조금 보시면 더 좋은 게, 이 머리들은 내가 이런 형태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뒤로 말 겁니다. 일단 요런 느낌. 뒤로 갈 때 같은 경우는 옆에 사이즈 길이보다 영 점 오 바퀴를 더 많이 말아야 돼요. 이게를 이 호를 써야 된다라고 하면 얘는 삼 호, 얘를 일 호로 나중에 말 거라고 하면 얘는 이 호. 뒤로 말 때는 반바퀴가 좀 없어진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뒤로 말 때는 영 점 오 바퀴 더 많이 하시는 게 좀 좋습니다. 자, 이런 느낌처럼 나중에 스틱 꽂아갖고 이렇게 좀 갈 거고, 벽돌 쌓기처럼 요런 느낌 자연스럽게, 무슨 말인지 알죠? 자, 요런 느낌처럼, 예. 그냥 이렇게 해갖고 사각형, 이렇게 사각형씩 가지 말고, 왜냐면 자연스럽게 감춰줘야 되거든요. 아니면 여기서도 선생님들이 그 모양을 따시더라도 이렇게 가시는 게 더 자연스럽게 되겠죠. 자, 여기서 내가 롯드를 감는다. 그럼 애들이 벌어져요. 그래서 보통 이 섹션보다 좀 넘어서 이게 백이십 도 각도 정도로 얘를 사이즈를 말아줍니다. 앞머리가 일 호로 지금 말아져 있다면 여기를 지금 실제로 몇 호로 말아야 됩니까? 롤 소자로 마는 게 좋죠. 네, 선생님, 요 정도 길이는 저는 좀 이게 자연스러운 거 좀 좋아하고, 웨이브 좀 강하면 고객님들 손질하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롤 소자 정도가 좀 좋아요. 이렇게 기둥을 세우면 지금 없어요. 거의 이게 이렇게 말았는데 딱 이게 딱 정중앙에 딱 서지 않습니까? 이렇게 기둥 한 개를 먼저 세우고, 그 다음 이 섹션 여기에서 반 정도에서 또 한 개 더 이렇게 보이시죠? 요런 느낌처럼 한 개를 더 마시고, 얘도 기둥을 세우는 거니까 조금 당겨서 디자이너마다 이게 또 방식들이 좀 다르긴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면 <clears throat> 저는 이게 좀 디자인을 좀 생각하고 이렇게 좀 말아보니까 올백 몰리듯이 손질을 이렇게 하시면 여기는 자연스럽게 올라가고 얘는 자연스럽게 떨어지거든요. 그러면 손질할 게 별로 없어요. 그리고 이 기둥을 세웠어요. 얘는 올라가요. 이 머리들은 스타일이 선생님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됩니까? 이렇게 됩니까? 쉽게 이동욱 머리를 스타일을 생각하면은 아까처럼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이고 이렇게 내려올 거 아닙니까? 아, 그러면 이 구간은 내려오는 느낌처럼 이렇게 내려가게 <clears throat> 웨이브를 좀 줘야겠다. 그러면 여기서 먼저 이 머리를 하나를 만들어요. 아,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의 웨이브를 만들겠다. 어떻게 모양을 만들 건지에 대해서 자꾸 생각하시면 되세요. 선생님도 우리가 드라이 같은 경우도 결론은 내가 모양 형태를 만드는 거고, 파마도 그렇고, 파마는 왜 합니까? 손질하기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럼 결론은 어떤 스타일에 대한 자연스러운 거를 뭔가 손으로 편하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펌을 하는 거란 말이죠. 그러면 그 형태대로 드라이, 롤, 모든 거 다 똑같아요. 어떤 모양대로 내가 드라이 할 때도 선생님 이렇게 가고 얘는 이렇게 가고 얘는 살짝 올리고 이런 식으로 뭔가 다 가는 거 똑같거든요. 지금 작은 미니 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롤 드라이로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그 모양대로 만들어서 얹어지는 거거든요. 이 머리들은 이런 방향으로 같이 흐를 건지 아니면 이렇게 흐를 건지잖아요. 그럼 이렇게 뒤로 흐르면 어떻게 돼요? 머리 안 예쁘겠죠? 이쪽에가 지금 커버가 돼야 돼요. 이런 느낌처럼 싹 오면서 뒤로 빠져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얘는 방향이 앞이에요, 뒤일까요? 앞으로 좀 흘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여기서 자, 이게 판넬에 한 파트, 두 파트 들어갈 때 요 구간에서 딱 봤을 때, 아, 이 머리들이 앞으로 가야 된다고 하면 이게서 섹션 어떻게 놔야 될까요? 좀 뭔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러면 조금 더 작게 이렇게 따시고 이런 느낌처럼 사선으로 내 혼자 만들어도 돼요. 아, 이게 너무 튀어나온다. 그럼 얘는 밑에서 쓰면 돼요. 그럼 아, 이 방향으로 뭔가 흘려야 되겠다. 그러니까 이 모양도 만들 때 그냥 답은 없어요. 그러니까 쌤이 스스로 생각하면서 어, 그러면 이런 모양처럼 가려고 하면 이런 모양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이렇게 로트들이 살려고 하면. 그러면 아, 그런 모양을 만들려고 하면 어, 여기서도 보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남아있잖아요. 그러면 그냥 이렇게 좀 따면 돼요. 아, 이렇게 가고 여기서 아, 이런 느낌. 아, 그럼 이렇게 가야 되겠다. 이해가셨죠? 그런 식으로 내가 스스로가 뭔가 모양을 만들면서 어떻게 갈 건지. 그럼 이렇게 가도 되고 이렇게 가도 이렇게 가도 되는데, 자, 이 머리, 이 머리하고 이 머리 사이 공간을 봅시다. 이렇게 말면 어떻게 될까요? 골이 생겨요. 그러면 차츰차츰 봐보세요. 이 모양들이 가면서, 근데 이렇게 만약 앞으로만 다 만다라고 생각하면 이게서 나중에 보면은 어떤 현상이 생기겠어요? 이리 가고 얘들은 그냥 기본 말면 또 이게 갈라질 거 아닙니까? 어, 그러면 이 머리들이 점점점